안녕하세요. 모자란 해프닝입니다. 여기는 수진 언니라고 지금 일 끝나고 이제 퇴근하기 전에 이제 간단하게 오프닝 영상 찍고 그리고 이제 정동진으로 일출을 보러 갈 거예요. 지금 시간은 7시라서 7시에서 한 3시간 반 걸려서 정동진 도착해서 우리는 회를 먹고 소주를 간단하게 한두 잔 정도만 하고 이제 다음날 아침에 7시면은 해가 뜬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해를 보러 갔다가 맛있는 걸 먹고 오는 것까지 촬영을 해볼게요. 그럼 이동하겠습니다. 빵! 여러분, 이렇게 정동진에 도착을 했고요. 지금 저희가 같이 잘 숙소에서 이제 방어와 우럭 회, 소자랑 맥주를 흔들어주세요. 이러면 이제 터뜨린다고.
오, 맞아.
<laughs>
맥주. 흔들면 안 되는데.
이렇게 같이 먹으면서 회포를 풀고 내일 아침 일출을 보러 갈 겁니다. 지금 시간은 12시가 넘었고요. 저는 딱 방어회를 맛있게 먹는 방법만 알려드리고 이제 언니와 회포를 풀러 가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싸볼게요. 일단 상추 하나에 김 한 장 올리고 따라해주세요.
아, 네, 제가 넋을 놓고 있었습니다.
네. <laughs> 상추 하나에 아, 묵은지가 없네.
어?
묵은지가 이게 묵은지가 그건데.
근데 진짜 묵은지. 네.
상추에 김 한 장에 묵은지를 올리고 방어를,
이거를, 이게 방어지? 아, 이거 우럭이지?
그거 방어야.
방어야? 우럭이 뭐지?
우럭이 이거야. 회색.
아, 오케이.
방어야.
그랑 이렇게 해서,
방어를 들기름에 일단 먼저 찍고
어, 들기름을 먼저 찍고,
그 다음에 쌈장을 올린 다음에
쌈장을 올린 다음에,
와사비를 조금 얹어요. 나는 좀 많이 얹어요. 그리고 언니는 그 상태에서 먹으면 되고 나는 고추 보이시나요? 이렇게 해서 잠깐 먹기 전!
어,
먹기 전 중요한 거.
어, 아!
짠! 짠 하고 먹어야지. 짠!
짠.
고생했어.
고생했죠.
와, 이거 진짜 맛있어. 언니 한 입 먹어봐.
이것도 맛있어.
아하.
맛있다. 응, 응,
맛있어.
응,
근데 묵은지 없어도 맛있네.
응. 이거 맛있지?
응. 너무 맛있는데? 우리 아버지가 알려주신 방어 먹는 법.
맛있어. 두 개 먹을래.
응. 먹어, 먹어.
약간 즐기는 맛인 것 같아. 어? 아, 그래? 어제 나 먹을래 했거든. 어, 왜 기분 안 지? 나 정신 없나 봐. 쌈장 썼지?
아, 너무 맛있다.
맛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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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이제 저는 맛있게 먹으러 가볼게요.
여러분, 제가 지금 아침 새벽 6시 반 이상 일어나가지고 지금 해를 보러 왔는데 벌써 좀 밝네요. 해가 뜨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한번 타임랩스로 열심히 찍어볼게요. 자, 이렇게 오늘 일출을 보고 왔는데요. 좀 어떠셨어요? 같이 보러 간 소감이?
근데 저는 친구랑 이렇게 해돋이를 처음 본 거라 되게 너무 설레고 되게 좋았어요.
네. 네. 되게 좋았어요?
네. 네.
근데 진짜 언니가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밤에, 특히 밤에 그 파도 치는 게 진짜 계속 기억에 남고, 아침은 사실 나는 아침은 비몽사몽해서 잘 모르겠고 차라리 밤이 좋았던 것 같아, 나는.
어. 아, 맞아. 그때, 맞아. 그때가 진짜 좋았어. 맞아. 맞아. 밤이 진짜 우리 막 겁나 막 뛰어다니면서 막 이렇게 막 놀고 막.
응. 맞아. 모래 들어온 거 빼고는 별로.
응.
이렇게 오늘 영상 마무리 할 거고요. 이번 영상도 좋았다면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구독!
안녕. 언니!